Hi hi. 잘 들리시나요? 아, 이제 진짜 군대 가기 전 마지막 브이앱인데, 제가 voice only로 오늘 킨 이유는 이 빡빡머리를 보여드리기가 솔직히 부끄러워가지고 <laughs> 그래서 voice only로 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아, 진짜 이제 지금 브이앱 오늘 거 끝나면 한 1년 6개월은 못할 텐데, 그래도 저는 이렇게 편안한 브이앱을 하고 갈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, 또 아니나 다를까 제가 군대를 간다고, 오늘 지금 하늘에 천둥번개가 엄청나게 치고 있는데 역시 비를 몰고 오는 소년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도 근데 저는 진짜 다행인 게 용훈이 형이 먼저 갔잖아요. 그래서 뭔가 그냥 좀 위로, 의지가 많이 된다 해야 되나? 용훈이 형 때문에? 용훈이 형 때문에 의지가 많이 되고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사실 많아서 그 누구보다 지금 행복하게 군대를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머리 긁는 소리 다 들린다. <laughs> 아, 이거 습관이 돼가지고. <laughs> 아니 뭐 이런 것까지 들리면 어떡한데. <clears throat> 머리 빡빡 긁네. 아니 머리가 <laughs> 계속 만지게 돼요. 이게 너무 부드러워가지고. 제가 머릿결이 원래 굉장히 좋았거든요. 근데 이제 막 이제 염색하고 막 탈색하고 항상 그러다 보니까 제 머릿결이 잃었었는데 확실히 삭발을 하니까 머릿결이 진짜 엄청나졌어요. <laughs> 두더지. <laughs> 진짜 두더지가 돼버려가지고 머리가 없고, 아까 이제 용훈이 형 오늘 그거 올라왔잖아요. 와, 밖에 근데 천둥 소리 대박인데. 용훈이 형 그 알밤 빡박스 그 유튜브 올라왔는데 보는데 좀 뭐랄까 의지가 진짜 많이 됐어요. 옆에서 머리는 왜 감았어 하시는데, 사실 그날 솔직히 말하면 제가 머리를 안 감고 이제 형 머리 자르는데 갔는데 너무 답답해가지고 머리를 좀 감았는데, 그 머리를 감으면서 들은 생각이, 우리 용훈 형은 이제 머리를 커트를 하려고 감고 있고, 저는 이제 어쨌든 커트를 하는 것을 기다리는 입장으로서 이제 머리를 감고 있었으니까 기분이 좀 이상한 거예요. 그래서 아, 나도 언젠간 저 자리에 누워서 머리를 자를 준비를, 자르는 게 아니죠, 밀 준비를 하겠지, 이 생각을 하면서 사실 커트를 했었는데, 아예 감았었는데, 이제 형 머리 자르면서 저는 웃을 수가 없었어요. <laughs> 저는 사실 근데 훈련소 들어가는 것보다 그런 건 아무런 걱정이 안 돼요. 솔직히 말하면 아무런 걱정이 안 되는데, 이 삭발하면 제 모습이 어떻게 될까 그 걱정과 스트레스가 <laughs> 굉장히 좀 심했었는데, 어쨌든 머리를 밀고 멤버들도 다 이쁘다 해주고 위브들도 너무 이쁘다고 해주시니까 그나마 좀 <laughs> 마음이 놓였는데, <laughs> 저는 사실 군대 가는 것보다 머리 삭발하는 게 굉장히 마음이 불안정했다라는. 근데 거울 볼 때마다 적응은 안 되는데, 어릴 때 제가 사진이 있는데 그때랑 진짜 똑같이 생겨가지고 너무 웃겼던. 카페에 글 자주 올려줘. 위브들, 저는 정말 카페 글이 진심이기 때문에 폰만 받으면 아주 카페 도배를 할 생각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. 현구야 이 파트. 나는 평생 너의 궤도만을 넘을 테니 한번 불러줘. 네, 불렀습니다. 나 첫음이 뭐지? 첫음을 못 잡겠지? 나는 평생
나는 평생 너의 저마다 남을 테니.
<laughs> 첫음 잡는 게 세상에 제일 어려워. 그러니까 첫음 항상 용훈이 형이 <laughs> 첫음 용훈이 형이 잡아줬었는데 어디 갔어 이 형아. <laughs> 그리고 아주 본가에서 진짜 기분 좋았던 거는 그 냥냥이들, 고냥이들을 좀 많이 봤어요 이번에. 제가 좀 오래 있어서 많이 본 건지도 모르겠지만 진짜 새끼 고냥이들도 많이 보고 막 할아버지 그 묘에 갔을 때도 고양이들 한 3마리 보고 고양이를 굉장히 많이 봤는데 위부들이 보내신 강현구 잘 있나 보내신 고양이들 잘 인사하고 왔습니다. 군대 고양이 많길 기도할. 군대 고양이 많으면 사진 찍다가 강현구 훈련병 거기서 뭐하나? 아 죄송합니다 고양이 찍다가 예, 이제 혼나는 거지. 아 내부에서 사진 찍으면 안 되나? <laughs> 영창 갈 뻔했어. <laughs> 그냥 용훈이랑 같이 손잡고 타령하면 안 되냐? 안 되지. 어떻게 그래요? 무슨 소리세요? 머리 한 번만 긁어달라고. 머리 긁는 걸 좋아하시죠? 현구는 사진 찍을 때 면도 꼭 해. 아, 나 진짜 사진. 기욱이, 하린이, 동명이 아직 안 갔으니까 애들 갈 때가 아주 용훈이 형이랑 같이 붙어가지고 썰 풀 생각하니까 저 진짜 지금 벌써부터 행복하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야무지게 아주 1년 6개월간의 썰을 풀 생각이니까 아우 벌써부터 그 썰 풀 생각하니까 재밌네. 형구야 올 때 달팽이 크림 하나만. 달팽이 크림은 뭐예요? 거기 피엑스에서만 파는 건가? 현구야 달팽이 크림이랑 인편이랑 교환 가능? 오 그러면 저 휴가 나온 날 RBW 라운지 앞에서 당근 하실?
현구야 나 챙겨가. 와이구. <laughs> 현구야 이분들 목소리가 그게 뭐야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근데 제가 머리를 삭발하니까요. 좀 제가 머리 평소 길었을 때는 좀 되게 순하고 좀 멍청해 보였는데 삭발을 하니까 사람이 좀 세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거울 보고 막 무서운 표정 짓는데 어우 내가 봐도 너무 무서워가지고 살짝 저에게 쫄았습니다. <laughs> 약간 오빠 은은한 돌멩이 같아서 좋아해. 약간 그건가? 맹구가 돌멩이 수집하잖아요. <laughs> 약간 수집하는 그런 돌멩이 느낌인 건가? 현구야 가서 연예인인 거 말할 거야. <laughs> 아니 연예인 아니요? 현구야 락스타인 거 티낼 거니? 그건 티내야지. <clears throat> 아, 저는 근데 어쨌든 빨리 가서 하고 싶은 게, 아니 뱃살을 좀 빨리 빼야겠어. 휴가 지금 3주 하면서 뱃살이 더 늘어났는데 진짜 이제 위브들이 저를 외계인이라 부르시는데 배가 어느 정도냐면 외계인 배만 뿔뚝 나왔잖아요. 약간 그 느낌이에요 지금. 그래서 이 배자를 빨리 군대에 두고 나와야 돼서 그 두고 나올 생각이 기대가 잔뜩 됩니다. 아하하하. 현구야 지금이라도 너 대신, 아, 너 대신, 아, 자기 본인 위브 동생 보내면 안 될까? 왜 그러세요? 동생은 무슨 죄예요? <laughs> 제가 가야죠. 전 또 현구야 너 대신 너의 동생이 가면 안 되겠니? 이걸로 들어서. <laughs> 강현 대신 강진으로 원위 새 멤버 어때? <laughs> 강진! 강진 나쁘지 않는데? <laughs> 강현 동생 강진. 이 레전드네. <laughs> 강진. 강진. 현구야 알밤 빡박스 같은 애칭 뭐 하고 싶어. 근데 그 알밤 빡박스는 누가 지은 거예요? 용훈이 형이 알밤 빡박스잖아요 지금. 그 이름은 본인이 지은 건가? 별명은?
진용훈 형이 지었다고? 용훈이 형 아버님께서 지었다고요? 지어주셨어요? 대박 사건. 나도 오늘 아버지께, 아빠 용훈이 형 아버지가 형한테 알밤 빡빡스라고 지어줬대. 난 없네 하면서 아버지께 물어봐야겠다. 아, 형은 있는데 나만 없네 이러면서. <laughs> 알감자 빡빡스. 그 글자 수가 안 맞잖아요. 알밤, 용훈 형이 뭐였지? 알밤 빡빡스였나? 알밤 빡빡스, 알감자 빡빡스. 한 글자가 더 많잖아. 그럼 안 돼. <laughs> 감자 한 박스라니. 5글자여야 해요. 빡빡이 빡빡잉. 어쨌든 그렇고. 아, 진짜 내일 가네요. 우리 위브들 걱정하지 마시고 야무지게 다녀오겠습니다. 이제 저녁하고, 아, 이 머리를 언제 기르나? 기르려면 또 꽤 걸릴 텐데 이거. <laughs> 오빠 머리 좀 그만 긁어 피날 것 같은 키키. 아니 지금 긁는 게 아니고 머리카락 만지는 거예요. 느낌이 좋아서 오해하지 마세요. 형구도 제대하고 가발 쓰고 공연 가능? 저는 근데 위브들 앞에서는 죽어도 빡빡이로 공연 못해서 진짜 차라리 저 예전에 썼던 미쿠 가발을 차라리 쓰면 썼지 빡빡이로는 안 할 생각. <laughs> 미쿠 가발 이러네. 이러네. 그거 아직 합주실에 있긴 한데. <laughs> 미쿠 가발 붙일 머리가 없잖아. 아, 그러네. <laughs> 아, 그거 붙일 머리가 없구나. 똑똑하신데? <laughs> 오호, 굉장히 디테일하시구만요. <laughs> 테이프로 붙이라니. <laughs> 테이프를 어떻게 붙여요, 두피에. 아니. <laughs> 어쨌든 야무지게 잘 하다 오겠습니다. 와, 천둥 레전드. 번개, 지금 번개 때문에 지금 대낮이 됐어요, 지금 밖에. 번개 레전드 인정? 뭐야, 번개 같이 쳤어요? <gasps> 우리 가까운 데 사나 본데? 나도 방금 번개 쳤는데? 뭐지? 혹시 저희 집 근처 사시나요? 이것을 같이 목격을 한 것 같은데. 어쨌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잘 다녀오겠습니다. 잘 다녀와서 이분들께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사랑합니다, 여러분들. 안녕히 계십시오. 안녕! 잘 자요. 잘 다녀올게요, 이분들. 사랑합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그 누구보다 건강한 사람입니다. 육체적이든 정신적으로든 전 정말 건강하니 걱정하지 마시고 정말 잘하고 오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오늘도 잘 주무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금방 또 보자. 진짜. 안녕. 잘 다녀올게요. 안녕. 사랑행성. 안녕.